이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 백십사 면에 나와 있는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지난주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는 오늘 본문 이전의 말씀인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형과의 유산 상속 문제 때문에 예수님께 나온 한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두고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라고 말씀하시며 사람의 생명이 그가 가지고 있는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사람의 생명이 그 사람의 소유에 넉넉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지난주 본문의 말씀이 탐심이 가득한 어리석은 부자에 관한 이야기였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며 염려하는 가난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탐심과 염려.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두 가지의 걱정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충분해도 무엇을 하나 내가 더 가질 수 있을까? 어떤 것을 더 하나 얻을 수 있을까 하는 탐심의 걱정이고, 또 하나는 가진 것이 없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아이들은 어떻게 가르치지? 다음 주에 내야 할 방세는 어떻게 하지? 난방비는 어떻게 하지? 하며 기본적인 이 물질조차 얻을 수 없을까봐 염려하며 근심하는 고민입니다. 이처럼 탐심과 염려, 이 두 가지의 고민은 마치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같, 서로 다르지만 같은 동전인 것처럼 두 고민은 모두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둘 다 하나님보다 물질에 더 우선순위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탐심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았다면 오늘은 염려에 대해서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이 염려하다라는 말의 의미는 사람의 마음이 갈라져서 두 가지로 갈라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또한 이 말은 유대 본문을 찾아보면 염려 때문에 두 가지로 갈라진 이 마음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의미로 쓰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이런 의식주의 문제 때문에, 너희의 기본적인 생계 문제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말라고, 너희들이 그 문제를 놓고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걱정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볼 때 저희들은 당시 제자들이 이러한 생계 문제 때문에 크게 염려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인간들이었기 때문에, 인간이었기에 이러한 걱정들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에 대한 걱정을 그들도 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 역시 가족들이 있었을 것이고, 그들 역시 하루하루 먹고 입고 쉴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서 하늘로부터 뚝 하고 떨어지는 것도 분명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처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먼저 제자들에게는 그들이 염려해야 할 이 생계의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먹고 입는 것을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은 아닙니다. 또한 우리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부지런히 일하는 대신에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적인 삶을 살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저희들이 저축해서 또 열심히 먹고 살아야 하겠죠. 다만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먹거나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이 염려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보다 더 우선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음식과 의복이 우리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것들이 우리의 목숨보다 우리의 몸보다 더 중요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염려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먼저 생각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보다 덜 중요한 것에 우리의 관심을 쏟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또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인데 음식이나 의복보다 더 중요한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몸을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에게 거기에 따른 음식과 의복을 주지 않으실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러한 생계의 부분에까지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그분께 맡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고 우리의 입술로 매일같이 고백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가장 기본적인 필요를 공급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은 믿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지만 여전히 이러한 부분에서는 하나님보다는 우리 주변의 환경이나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 자신의 능력을 더 의지합니다. 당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지금 또 비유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까마귀를 생각해보라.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여러분, 까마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까마귀는 심지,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습니다. 또한 까마귀는 골방도 없고 내년, 아니 다음 달, 당장 내일이라도 양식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창고도 없습니다. 까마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란 바로 울음을, 울음 짓는 것, 아니면 소리 내는 것, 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당시 유대 사회에서 까마귀란 어떤 존재였냐면 시체나 파먹는, 죽어있는 시체나 쪼아먹는 그런 더럽고 부정한 짐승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새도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기르시는데 너희야 지금 오죽하겠냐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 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누구보다 더 잘 아시고 가장 적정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루하루 먹고 살아야 할 이 생계의 문제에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집중이 여기에 몰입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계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과거와 우리의 현재와 우리의 미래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대한 믿음만이 우리가 이렇게 염려하는 삶으로부터 자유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염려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수많은 문제들보다 더 중요한 것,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며 하나님이 때에 맞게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잊지 않고 우리 삶의 모든 문제를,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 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저희들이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염려해봤자 우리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본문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방금 말씀에서 나오는 그 키를 네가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냐라는 이 말씀에 나오는 키는 원어 성경을 찾아보면 우리의 실제 키를 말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나이 혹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간, 우리가 살아가야 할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말씀을 너희 가운데 누가 지금 걱정한다고 해서 제 수명을, 너희의 수명을 한 시간이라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라고 번역되어 있기도 합니다. 이처럼 저희들이 염려한다고 해서 저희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의 수명을 하루라도 더 늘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쨌든 이 말씀의 요지는 저희들이 하는 염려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염려라는 것이 이처럼 무가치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왜 계속해서 염려하는 것일까요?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이 만일 미래에 닥칠 어려움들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안다면 저희들은 그것을 미리 대비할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당장 내일 일어날 일에 대해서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준비하죠. 내일 일을 있을 일을 알지 못하면서도 계속해서 그것을 알기 위해서 점을 치르기도 하고 또 사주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점을 쳐보기도 하고 돈이나 재산을 많이 소유함으로써 인간의 미래에 대해서 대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로는 인간의 미래를 대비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아무리 많은 돈을 준비하고 아무리 많은 재산을 보유하고 있어도 아무리 우리가 내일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측을 한다고 해서 오늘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찾으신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준비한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불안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방법, 염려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내가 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믿음만이 우리를 모든 불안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염려하는 제자들에게 꽃과 풀의 비유를 말씀하시며 그들을 향해 믿음이 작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저희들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이미 작은 자들아. 여러분, 백합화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백합화는 자라면서 실도 짜지 않고 그리고 실도 만들지 않고 옷도 짜지 않습니다. 또한 이 백합화는 들풀인, 백합화나 들풀은 오늘 있다가 당장 내일 아궁이에 던져져야 할 그런 장작과 같은 하찮은 취급을 받는 꽃이며 풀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이 꽃의 아름다움은 솔로몬의 영광으로 입은 그 어떤 옷들보다도 아름답고 고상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모든 영광으로 입은 옷이라도 이 꽃 하나만 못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이러한 꽃과 들풀도 아름답게 입히시는 분이시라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겠습니까? 이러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믿음이 있을 때 저희들은 당장 우리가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부족할지라도 저희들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산을 가다가 길을 잃어보신 적, 버리신 적이 혹시 있으십니까? 산에서 길을 잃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아마도 우리는 길을 찾기 위해서 당황하며 여기저기를 막 뛰어다니겠죠. 그러나 길을 안다면 당황해하지 않고 오히려 천천히 주변의 풍경까지 살피면서 길을 걸을 것입니다. 여유 있게 산행을 즐길, 즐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있는 지점이 어디이든 이 길대로만 가면 분명 목적지가 나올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서둘거나 당황해야 하지 않습니다. 어떤 어렵고 어떤 힘든 상황을 만날지라도, 우리의 재물이 부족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부족할지라도 이러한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갈 길을 갑니다. 왜냐하면 목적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저희들이 어떻게 내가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는가, 내가 어떻게 지금 하나님을 향한 목적지를 내가 바로 걸을, 걷고 있는가, 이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지금 내가 그 말씀대로 따라가고 있다면 우리가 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은 확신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염려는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믿음, 바로 이 믿음만이 이 세상의 수많은 염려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먹을 것과 입을 것으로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채워주실 이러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필요를 모두 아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방금 읽은 말씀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여기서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근심하며 염려하는 것을, 염려하면서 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구하는 것은 세상 백성들이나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세상 백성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분명하게 구분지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세상 백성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세상 백성은 세상에 속한 사람들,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들, 보이는 것과 물질에 매여 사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며 하나님과 관계를 맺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의 필요와 또 저희들의 모-, 물, 저희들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저희들보다 더 먼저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여긴 까마귀까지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를 솔로몬의 영광으로 입은 옷보다 더 아름답게 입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하신 하나님께서는 그것들보다 훨씬 더 존귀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먹고 마시는 것이 삶에 꼭 필요한 것이긴 하지만 이러한 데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을 너무 많이 쏟아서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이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마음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여러분이 염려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먹을 것, 입을 것보다 먼저 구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오늘 본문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나타내고 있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서 그 어떠한 것들보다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것은 바로 아버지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과 이 자리에 있는 우리의 고민이 바뀌기를 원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고민이 아니라 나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고 있는가, 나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살고 있는가, 이러한 고민을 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에 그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들 한번, 어, 본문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고 말씀하시고는 곧이어서 구제하는 것과 보물을 하늘에 쌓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어떤 신비스럽고 고상스러운 우리의 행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 기도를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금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수행을 한다든지 하는 이러한 신비로운 수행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셨던 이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고 하늘에 보물을 쌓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은 곧 내 소유를 팔아 구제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염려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염려해야 하는 이 현실의 무서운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합니다. 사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며 숨가쁘게 경쟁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그리고 그 나라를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 선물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답답한 이야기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지금 당장 내가 먹고 살 것도 걱정해야 하는 판에 다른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전한다뇨. 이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어려운 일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을 우리는 답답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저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은 오늘 저희들에게 그리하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알아서 채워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네가 지금 나의 나라를 구하면 내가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세상의 염려를 버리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실제로 체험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무엇을 먹을까 그리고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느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지 못했고 구하지 못했었던 지난 저희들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이제 더 이상 때에 따라 주실 것을 염려하는 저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고민하고 또 우리의 삶에서 실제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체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